사이토카인 스톰을 막으려면은 문제를 어디서 해결해야 한다고 보냐면, 이런 사이토카인 스톰이 오지 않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예방을 하는 방법이 뭐가 있겠는가? 사실 이 그 사이토카인 스톰에 대한 부분은 사실 그 조절하기가 어렵고 또 너무 갑작스럽게 오기 때문에 어떻게 대처하지 못하는 이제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사이토카인 스톰은 일단은 뭐예요? 면역을 오히려 떨어뜨려야 돼요. 면역이 너무 높여서 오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입원해 있는 환자들한테 이제 뭐 여러 가지 약이라든지 스테로이드 같은 걸 써서 면역을 떨어뜨릴 수 있겠지만, 이런 사이토카인 스톰이 오지 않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예방을 하는 방법이 뭐가 있겠는가? 여기에 이제 관심을 갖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사이토카인 스톰을 막으려면은 저는 문제를 어디서 해결해야 한다고 보냐면 장에서 해결을 해야 한다고 봐요. 우리가 장이 면역을 조절할 수 있는 중요한 기관이에요. 특히 우리가 어, 먹고 있는 음식을 통해서 우리 장에서는 면역을 조절을 하거든요. 우리가 장을 잘 관리를 하면 이 면역 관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면역이 떨어져서 이 면역을 높여야 하는 것도 장을 통해서, 또 면역이 너무 높아서 면역을 조절해야 하는 것도 장을 통해서 하거든요. 그러면 장에서는 어떤 부분을 하느냐? 우리 장 안에 있는 미생물들이 만드는 여러 가지 대사산물들이 있어요. 그 중에서는 이런, 이런 면역을 올리는 역할도 하고 면역을 조절해서 너무 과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그런 대사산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대사산물들을 잘 만드는 음식이나 또 이런 미생물들이 우리 장 안에서 살 수 있게끔 해주는 환경을 만들어주면 우리가 어떤 면역을 낮은 사람은 높여주고 너무 낮아서 문제가 될 수 있으면 낮춰주는 그런 이중 효과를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사이토카인을 억제하거나 면역을 올리기 위해서 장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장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면역 반응을 잘 일어나게 하려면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음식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럼 어떤 음식을 먹는 게 중요하냐? 특히 야채나 그 다음에 과일, 그 다음에 씨앗 종류, 특히 이제 뭐 밀싹 같은 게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그 이런, 그 다음에 견과류 같은 거, 이런 부분들을 많이 먹게 되면 이 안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많거든요. 이런 식이섬유가 이렇게 면역을 조절할 수 있는 대사산물을 우리 장내 미생물을 통해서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이 중에서는 우리가 이제 단쇄지방산이라는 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이런 단쇄지방산은 우리 장 안에서 어, 비타민 A를 활성화를 시키고, 그 다음에 우리 에이치닥이라는 이런 그 유전자를 조절을 해가지고 면역을 상승시키기도 하고 면역을 억제시키기도 하는 어, 그런 작용을 어, 하도록 유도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단쇄지방산을 많이 만들 수 있는 그런 식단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